주련 선배, 민주련 본부장님.
어?
졸린 것 같은데 우리 조용한 데 가서 커피나 한잔 하고 올까요?
조용한데? 그럴까? 여기가 석기 너가 말한 조용한 데야?
연습 없는 날은 여기가 제일 조용해. 하지만 연습 날 문 대표님 등장하시면 완전 그 반대가 되고. 일단 앉자.
뭐야, 우리 엄마 비꼬는 거야?
아, 그나저나 선배 또 무슨 일 있는 거야? 아까는 뭐 세상 고민 혼자 다 끌어안은 얼굴하고 있었잖아.
내가?
그래, 완전 그랬어.
정우진 독립하겠대. 석기 넌 어떻게 생각해? 왜 웃어?
아니, 생각하고 말고 할 게 어딨어. 당연히 독립해야지. 멀쩡한 성인 남자가 주련 선배 집에 붙어 산다는 것 자체가 그 사실은 좀 웃긴 일이야.
그거야 처음부터 계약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.
주련 선배, 아직까지 계약 핑계야? 어? 이제 그만 정우진 놔줘. 대표님이랑 선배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 그 자체가 잘못된 거야. 사람이든 물건이든 움켜쥔다고 내 것 되지 않아. 차라리 편안하게 놓았을 때 진정 내 것인지 아닌지를 알게 되는 거지.
석기 넌 참 마음에 든다.
갑자기?
넌 나한테 늘 옳은 방향을 알려주니까. 하지만 내 마음은 그걸 못 따라가네. 놓으면 놓자마자 모두 다 날아갈 것 같아서. 김석기 본부장님, 전 오늘 일찍 조퇴할 테니까 그렇게 처리 부탁해요.
아, 선배 어디 가는데?
비밀. 참, 이 컵도 부탁.